안녕! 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편스토랑 22대 우승 메뉴인 오색 비빔 리조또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영자님이 우승을 했고요. 가격은 4,900원이고 그 다음에 칼로리는 588칼로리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오색 비빔이라 그래가지고 색깔이 알록달록해요. 날치알, 스크램블 에그, 브로콜리, 단짠 장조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열어가지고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여기에 같이 숟가락이 이렇게 같이 붙여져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날치알, 그 다음에 스크럼블 에그, 그 다음에 브로콜리 삶아가지고 잘게 다져놨고요. 그 다음에 단짠 장조림이라 그래요. 그래서 달고 짭짤한 그런 돼지고기 장조림인가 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치즈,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오색 리조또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한 번에 여기 밑에 이 밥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리면 아주 맛있는 리조또가 완성이 된답니다.
왔어요.
왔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알록달록 5개의 오색 비빔 리조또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근데 저희 이게 4,900원인데 저희 동네에 있는 편의점은 뭐 아무것도 안 주죠?
원래는 뭐 준다래, 뭐 250ml 무슨 뭐 복숭아 뭐 준다 그랬는데 매일 갈 때마다 매일 없대요.
복수, 네. <laughs> 진짜 맞아.
매일 없대요. 준다 말을 하지 말던지.
<laughs>
<laughs> 그거 좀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CU 잘 나가시니까 잘 나가실 때 고객 관리 잘하는 게 좋겠죠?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거 한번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알록달록하니까 너무 이쁘다.
우와, 치즈? 아, 근데 우리는 왜 고추장에 비비는 게 더 그런 맛있지 않나요? 젊은 사람들 취향에 맞겠다요?
약간 꾸덕꾸덕한, 네, 크림 리조또처럼.
네. 응. 젊은 사람들 맞겠다.
저희는 매콤한 거 좋아하는데.
응. 우리 왜 비빔밥은 항상 고추장이 들어간다 생각하죠?
네, 그러니까요.
아, 한번 먹읍시다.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네.
우와, 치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장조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우와. 고소하다. 근데 4,900 비싸다. 고기 때문에 그래?
비싸다. 이게 5,000원이면.
근데 날치알 씹히는 맛은 좋네.
좋다.
씹는 맛이야.
오독오독하죠. 근데 이게 한 3,000원 정도면 사 먹을 것 같아.
비싸다.
5,000원이면 도시락보다, 4,900원이면 도시락보다 비싸잖아요. 와, 날치알.
먼저 빨간 맛인데 날치알하고 마요네즈 넣고 고소한 맛이야.
계란 그냥 해가지고 비빔 맛인데.
비싸요. 한 3,000원 좋겠어요. 2,900원. <laughs>
한 입 가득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긴 하다.
고소하긴 하다.
살짝 우유의 고소한 그런 우유 맛도 나면서, 네, 마요네즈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날치알이 씹히는 게 진짜 일품이네요.
마요네즈 때문인 거 아니에요? 씹는 맛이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5점 만점에 너무 가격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저는 그냥 2.5점 드릴게요.
저는 2.8점 드릴게요. <laughs> 가격 너무 비싸요. 한 2,900원 하면은 한 4점, 한 8점 줘요.
네, 그러면 5점 주는데. <laughs>
<laughs> 안녕.
안녕.